이거 종이 없는 사람. 어. 어, 쟤네한테.
안녕하세요.
어, 참여하고 가세요.
네, 몇 천 가있어요?
어. 아니야, 지금 가요. 경인이가 어딘데?
밖에 홍보팀 어디 있어?
칭찬이면 여기 그
거기 아닐 텐데. 글귀 맞잖아.
괜찮아요.
여기? 응, 여기 아니야.
귀여운 팔찌.
네, 아, 두 번 감는 거예요?
네, 두 번 감아서 요렇게.
네, 오, 네. 감사합니다.
풀어서 성
따라 쓰고 이제 네가 원하는 대로 성의 있게 꾸미면 돼. 성의가 없으면
없는데, 아, 이십 분 걸리면
하시다가 가져가시면 가져가시면 돼요.
맞아, 이거 귀여워.
야, 하나만 하면 돼. 세 개 중에 하나만 하면 돼.
야, 뭐야, 여기, 야, 내가 지금
야, 이거
와우. 와우. 한번 들어주시고.
아, 그래?
와우, 멋집니다.
편지 쓰라고 뒤에? 아, 뭐 편지를 쓰지. 아, 그래? 뭐 할 거야?
어? 근데 이거 행운권은 저도 안 거야. 간식은
아,
어디서 뭘 해야 되는지 안 알려주잖아.
이 뭐한데? 나 바른말 하고 싶어. 나 바른말 하고
음.
해가지고 뽑아서
추천 추천.